안녕하세요. 스케이트보드 강사 김세중입니다. 오늘은 fakie backside bigspin kickflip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Fakie backside bigspin kickflip은 fakie로 가면서 보드는 3kick 모양처럼 360도 flip을 돌리고 몸은 180도 돌리는 기술을 말합니다. Big spin이라는 것은 몸과 보드가 함께 도는데 보드가 더 많이 도는 걸 big spin이라고 하죠. 거기에 flip을 더한 게 bigspin flip입니다. 이 bigspin flip은 앞으로 가면서 하는 것보다 뒤로 가면서 하는 게 3배 이상 쉬운 것 같아요. 가끔 어떤 스케이터들은 kickflip보다 varial kickflip을 먼저 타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렇듯이 이 기술이 kickflip보다 쉬울 수도 있습니다. 기술하는 방법은 fakie 자세로 갑니다. 그리고 팔을 반대로 트위스트 해줍니다. 반대로 꺾어주는 거죠. 주행을 이쪽 방향으로 한다고 치면 스탠스를 잡고 팔을 이렇게 반대로 꺾습니다. 그 다음에 팔을 딱 돌려주면서 시선을 저기로 봅니다. 팝을 넣어주고 kickflip을 차야 되는데 kickflip을 따라서 이렇게 차면 안 되고요. 그대로 이 방향 그대로 차는 겁니다. 그러면 보드가 flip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이 상체 움직임 때문에 보드가 스핀이 돌기 시작해요. 그래서 flip이 돌아가니까 여기서 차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고 타면 되는데요. 이거를 탈 때 fakie big spin을 할 줄 알아야 탈 수가 있습니다. Fakie big spin을 딱 타면서 이 돌리는 느낌, 이 느낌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이 기술은 fakie big spin 더하기 varial kickflip입니다. Varial kickflip을 할 줄 알고 fakie big spin을 편하게 할 줄 알면 상체는 fakie big spin 쳐주고 하체는 varial kickflip 차면 됩니다. 그러면 fakie bigspin kickflip이 됩니다. 스탠스는 그래서 varial kickflip과 동일합니다. 다리는 varial kickflip, 상체는 big spin, 그렇게 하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기술을 할 때쯤 되면 여러분들이 이 상체 움직임 때문에 보드가 도니 안 도니 그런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상체가 먼저 움직여야 보드도 따라 돈다는 거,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기술을 할 줄 알면 bank에서도 써먹을 수 있거든요. Bank에서 이 기술을 하면 fakie bigspin flip이 아니라 bank에서 backside bigspin flip 했다고 표현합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잘 모르겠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초급 기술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제 채널에 초급 영상들 한번 보시고 그래도 모르겠다 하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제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